예. 자, 짬순으로 갑시다. 등록. 자, 엠 터보알. 터보알. 삼 년 넘은 터보알. 이 년 넘은 터보알. 아유, 저거는 그거 뭐예요? 벼락치기 공부하셨어? <laughs> 이 년 넘은 터보알. 자, 그래, 이 년 넘은 터보알. 자, 터보알이니까 하나 줄게요. 자, 하나 남았는데, 그래, 삼 년 넘은 엠엑스엑스 투풀. 하나, 둘, 셋, 넷. 아씨, 맞네. 자, 그러면은 나이로 끊을게요. 많은 사람. 나이가 어떻게 돼요? 스물다섯? 네? 스물, 몇 살이에요? 아,
연예인이세요? 나이를 밝히시면 안 돼요.
아니요, 괜찮아요. 몇, 나이가 어떻게 돼요? 서른아홉? 한 살이라도 더 먹은 사람 줘야죠. 마흔하나. 좋겠습니다, 늙어서. 자, 이제 경매 다시 진행을 할게요. 경매요? 어, 후원 경매요. 자, 댄스 댄스 레볼루션 무슨 판이에요? 플스판인가? 일단 장판이고요. 아, 플스하고 피씨하고 같이 쓸 수 있네요. 그러니까 피씨, 플스, 피씨 에뮬레이터로 돌리셔도 되고, 장판이고 신품인 것 같습니다. 저희 후원 경매로 들어온 건데, 자, 왠지 느낌이 참 중국틱하네요. 그, 근데 옛날에 다 이랬으니까 천 원 시작합니다. 천 원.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오천 원. 더 없으세요? 육천 원. 칠천 원. 이거 최소 만 원은 넘게 가야 되지 않을까요? 제 생각에, 제 생각에 그런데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하나, 둘, 다이? 다이? 네? 팔천 원 나왔습니다. 만 원. 아, 감사합니다. 만 원 감사합니다. 자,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다이? 만 원에 다이? 만천 원. 그, 보지 마세요. 마음 약해지면 안 돼요. 만천 원. 만천 원 나왔어요.
만 삼천 원.
만삼천 원. 다이? 다이 만삼천 원. 자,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축하드립니다. 예. 그 다음에, 다음에 나온 거는, 그, 어, 네, 미니 컴파이고요. 케이블하고 안에 메모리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완전 all 노란색, 버튼 노란색, 뒤에 팩도 노란색. 자, 오늘 위해서 만들어서 준비를 해주셨다는데요. 자, 시작가를 조금 높게 잡을게요. 이십만 원 시작할게요. 네. 이십만 원도 사실은 부품값도 아니죠. 부품값도 아니죠. 아, 삼십오만 원. 정말, 정, 정말 갖고 싶으신 분인가 보다. 삼십오만 원. 그 다음에 더 없으세요? 사십 나왔습니다. 오. 자, 경매 버전으로 올 노란색으로 가지고 오셨다는데 사십 나왔습니다. 사십일만 원 나왔습니다. 사십일만 원. 자, 메모리까지 다 세팅됐, 사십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만약 이거 잘 모르시는 분은 지금 왜 이렇게 비싼지 휘둥그레 하실 거예요. 자, 네. 휘둥그레 하시는데 왜 비싸냐면은 이제 국내 구닥동 능력자가 열심히 제작을 해서 만든 악마 같은 기계라고 하는데,
정가가 지금 현재 사십만 원입니다.
네, 사십이만 원? 어, 눈탱이 맞은 건데? 괜찮아요? 이만 원 눈탱이 괜찮아? 오케이, 남자. 자, 세 번 셀게요. 사십삼만 원 나왔습니다. 야, 삼만 원 눈탱이. 음, 좋습니다.
사십삼만 원인데 지금 사십삼만 오천 원.
사십삼만 오천 원. 사십삼만 오천 원. 다이! 아, 이렇게 되면은 저분이 그냥 시세만 올리는 그 뭐라고 그래야 돼? 응? 어, 뭐, 환불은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네. 여기로 오셔서 수령해 가시면 돼요.
그다음에 경매. 네, 이제 마지막, 마지막. 자, 그 다음에 한글 확장팩입니다. 네, 한글 확장팩이고요. 이것도 개인 플레르님이 개발하신 확장팩입니다. 천 원 시작합니다. 천 원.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어떤 팩인지 모르시는 분이 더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은, 네, 어, 네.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그 일판 엠에스엑스 오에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한국, 한글화를 시켜서 이제 한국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컨버터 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르헨티나 버전에서 된다고 합니다. 네. 근데 저분이 만든 것 같지는 않은데, 아, 잘 써봤대요. 좋대요. 얼마 나왔죠? 아까? 육천 원, 육천 원. 팩값도 안 나와. 껍데기 값도 안 나오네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만천 원 나왔습니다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<laughs> 여기서 제가 비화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이거 저기 끝에서 만 구천 원에 재고 이만큼 쌓였어요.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천 원 싸게 사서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 지비 팩이 꽤 괜찮은 팩들이에요. 사쿠라 대전 박스, 동키콩 지비, 칼라, 카펙, 역전재판 쓰리, 게임보이 동키콩, 그 다음에 오니무샤.
이천 원 드리면 되죠?
네. 천 원씩 합니다. 육천 원, 만 원. 팩 한 개 값도 아닌데? 이만 원, 이만 오천 원. 자, 게임보이 팩은, 게임보이 깍팩은 좀 찾기가 힘든데, 좀, 어, 좋네. 이만 오천 원 나왔죠? 자, 세 번 셀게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뭐, 그래도 가격 안 나왔어요. 삼만 원 나왔어요. 이거 받으시면 감사합니다죠. 하나, 둘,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축하드립니다. 그 다음에, 어, 미쿠. 미쿠, 플스 피에스피. 그리고, 어, 게임보이인데 그냥 안에 팩만 있는 알팩, 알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유희왕 막 이런 거, 동급스, 어후, 어후, 어후. 웃는 사람 다 알지? 네. 그 다음에 핫팩, 그 다음에 본버맨. 한글, 한글판 본버맨이네요. 네, 뭐 이것저것 다 합칩니다. 천 원 시작합니다. 육천 원, 만 원, 이만 원, 이만 이천 원.
이만 이천 원.
삼만 원. 이게 미국 값도 안 나온 것 같아요. 아직 삼만 원? 모르겠네. 가격을 얼마나 몰라서. 근데 뭐 요것만 해도 꽤 괜찮을 것 같고. 네? 신품이래요. 아, 신품이래요. 네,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신품이라고 외친 분이 아마 삼만 원이 나와서 속이 상해서 신품이에요라고 외치면서 지나가신 것 같아요. 가격이 안 나오니까. 신품이래요. 삼만 원. 세 번 셀게요. 하나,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, 사만 오천 원. 어우, 신품빨 먹혔네. 지나가면서. <laughs> 사만 오천 원. 하나, 둘, 사만 육천 원, 오만 원. 자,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축하드립니다.
이따가 저 줄 거에서 까고 주세요. 이따가 저 줄 거에서 까고 주세요.
자, 플스용 스틱 두 개, 파이팅 스틱하고, 어, 보너스로 새턴용 총까지 줄게요. 세가. 자, 천 원 시작합니다. 만 오천 원. 하나, 둘, 만 칠천 원, 이만 원, 다이, 이만 천 원. 하나, 이만 이천 원. 아, 보너스로 피씨 컨버터까지. 이만 오천 원. 이만 육천 원. 근데 스틱 괜찮아요. 사각 스틱. 매직 스틱이 더 좋대요, 근데. 이만 칠천 원. 삼만 원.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어, 셋. 축하드립니다. 자, 작동은 입구에서 테스트를 꼭 한번 해보시고 가져가시게요. 자, 낙하산 가방이 나오는데요. 엑스박스 패드 두 개, 엑스박스 가방, 삼백이십 기가의 코인옵스, 그 다음에 에이브이 단자, 전원선 풀 세트입니다. 가방까지. 자, 이것도 후원 경매예요. 제 주머니가 많이 따뜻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까 말까 모르겠는데, 자, 만원 시작합니다. 이만 원, 오만 원, 칠만 원, 어, 칠만 원 세네. 근데 구획박 요즘 비싸죠. 패드만 해도. 네. 패드는 정품입니다. 아날로그 다 살아있습니다. 칠만 원이면은 거저입니다. 칠만 오천 원,
사실 그 당시에 것들은 오리지널을 사야 돼요.
팔만 원, 팔만 오천 원.
짭이 별로 안 좋아.
못해도 한 십오만 원은 갈 것 같은데 뭐 팔만 오천 원에 낙찰되면 그것도 운이죠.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얼마? 구만 원, 십만 원. 오, 십만 원. 자, 세 번 셀게요. 하나, 둘, 셋. 축하드립니다. 꼭 입구에서 테스트를 하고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네, 이거. 아, 참치. 자, 플스쓰리. 플스쓰리 참치 버전입니다. 정발이고요. 플스투 호환 가능한 모델입니다. 네. 기기만 있어요? 아니요. 기계랑 뭐 이것저것 있는 것 같은데, 이거 아리님께서 후원을 해주셨어요. 엑스박스하고 플스하고 패드도 있고 게임 씨디도 있어요. 근데 네, 풀어보세요. 어... 근데 단점이 있어요. 언제 뒤질지 모른다는 거. 뭐 플스쓰리 게임들이 있고 일본 타이틀도 있고 패드도 있어요? 어, 패드도 있습니다. 패드 상태는 어때요? 패드는 플스투 패드인데? 아, 쓰리구나. 어. 자, 참치. 자, 이것도 후원 경매입니다. 자, 천 원 갑니다. 만 원, 오만 원, 오만 원, 육만 원, 얼마? 칠만 원. 자, 여기서 싸게 낙찰받고 이거 다 가져가서 한우리에서 판 사람 내가 볼 거예요. 갖다 되팔이 한 사람 거의 혼나요. 칠만 원 나왔습니다. 하나, 칠만 오천 원. 세 번 셀게요. 하나, 어, 팔만 원 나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경매는 이제 마무리가 됐고, 이제 바로 행운권 추첨이 있을 예정이에요. 자신의 번호 있죠?